성막 안에는 성막을 성막되게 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어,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그룹들, 곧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하심입니다. 에, 그리고 증거께 하나님의 말씀이 어, 교회 안에서 살아서 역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속죄소, 예수 그리스도의 어, 십자가입니다. 아, 성막곧 교회는 에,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어, 이 세 가지가 경험되어야 에, 그 교회가 살아있는 생명 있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에, 우리가 그렇게 성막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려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곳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성막뜰입니다. 그 성막뜰을 지나서 성소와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 성막뜰에 있는 부품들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소개해 주는 말씀입니다. 첫째는 번제단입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번제단이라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을 불에다가 태우는 그런 장소가 바로 번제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가져오는 모든 제물들은 이 번제단 위에서 불태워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것을 여호와께 향기로운 제물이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도 어, 뭐가 필요하냐? 번제단이 필요합니다. 번제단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할 속죄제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할 화목제물, 그 제물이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에, 만일 번제단은 있는데 에, 거기에 드려지는 제물이 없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에, 번제단에 드릴 제물이 없다, 예배 드리는데 화목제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예배 가운데 없다 그러면 죄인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이 그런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요한일서 이 장 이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함이시라.
어, 예수님이 어, 우리와 온 세상의 죄를 위하여서 화목제물이 되셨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런 여러분, 우리가 어, 죄를 지은 죄인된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제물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해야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한번 따라서 합니다. 내가 곧 길이다. 내가 곧 길이다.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아버지 앞에 나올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하는 사람만이 아버지 앞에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어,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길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 예수님이 여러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여러 가지 길이 있는데 그 여러 가지 길 중에 하나의 길이 아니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어, 죄인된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어, 유일한 길이 되신다. 예수님만이 길이시다. 예수님만이 우리가 하나님에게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생명의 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화목 제물로 자기 자신을 속죄 제물로 십자가에 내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반드시 화목제물을 가지고 번제단에서 화목제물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우리의 화목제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예수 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그저 아무 생각 없이 나아가거나 아니면 어, 우리가 어, 행하는 여러 가지 우리의 노력, 우리의 열심, 우리의 의로움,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에 어, 우리가 늘 화목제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고 하나님 앞에 어, 나아가기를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 그뿐 아닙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권한다. 나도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받았고 너희들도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받았다. 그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무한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가 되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가 되었는데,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살아있는 제물로 우리 자신을 드리라. 이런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몸이라고 하는 개념은 그저 우리의 어, 육체하고 다릅니다. 바울이 몸이라고 하는 말을 썼을 때는 어, 그저 우리의 육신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 인간의 모든 삶, 매일매일의 우리의 일상의 모든 생활, 이것을 몸이라 하는 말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 말씀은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을, 우리의 매일매일의 생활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물질도, 우리의 생활도 모두 다 거룩한 제물처럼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해서 구별되어 사용되도록 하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너희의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사용되게 하라. 그것도 남김없이 하나님을 위해 태워지도록, 그렇게 하나님 자신을 아낌없이 하나님 앞에 너희 자신을 드리며 사는 자가 되라. 이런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우리 자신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린다고 할지라도 그 자체가 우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나의 열심, 나의 노력, 어, 나의 모든 것들이 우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앞에 나아 그런 능력이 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한 길, 화목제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충만함으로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그 은혜를, 십자가의 은혜를 헛되이 하지 아니하도록 우리 자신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삶에서 번제단을 회복할 때, 그래서 모일 때마다 어, 우리가 다른 무엇을 붙잡고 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어, 모인 성도들이 날마다 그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기쁨으로 드리기를 힘써서 어, 성도들의 삶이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다. 그러면 거기에는 어, 마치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 축복을 경험했던 것처럼, 또 어, 엘리야가 무너진 제단을 다 다시 회복하고 그 제단 위에다가 어, 갈멜산에서 제단 위에다가 어, 제물을 놓고 물을 뿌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그 엘리야의 기도를 하나님이 불로 응답하셨던 것처럼, 그런 여호와 이레의 축복과 기도에 응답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에, 둘째는 번제단을 지나면서 바로 그 앞에 있는 것이 뭐냐면 물두멍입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어, 성전 뜰에 번제단과 더불어서 물두멍이 있습니다. 여러분, 물두멍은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어, 제사장이 제물을 드릴 때 먼저 손발을 씻을 물을 담아두기 위한 그릇이 바로 물두멍입니다. 어, 그런데 이것을 뭘로 만들었다고 강조하고 있는가 하면 여자들이 사용하는 거울로 만들었다. 특별히 이렇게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거울이라고 하는 것은 어, 다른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고 에, 혹여 더러운 것, 잘못된 것, 흐트러진 것 있으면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보는 것이 거울입니다. 그러니까 여자들이 거울을 보고 얼굴에 더러운 것을 씻고 예쁘게 가꾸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려면 먼저 손과 발을 씻는 대화가 필요하다. 우리 영혼과 마음에 더러운 것을 씻는 영적인 대화가 필요하다. 그렇게 씻은 몸으로 거룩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어, 사실 사람들이 겉모양을 단장하는 것에는 얼마나 신경을 쓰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다 뭐 때문입니까? 거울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거울을 보지 않고 산다 그러면 아마 사람들이 자기 얼굴을 모르니까 그저 아마 마음대로 살아가고 어, 아마 서로가 서로 얼굴 보면서 맨날 어, 웃을 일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거울을 만들어 놓고 거울을 통해서 자기 모습을 단장하고 늘 어, 맵시를 가꾸면서 자기 모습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기 때문에 에, 어떤 면에서 보면 사람들이 겉모양을 단장하는데 많은 신경을 쓰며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에, 겉모양을 단장하기 위해서 화장하는 시간, 머리 손질하는 시간, 옷 입는 시간 등등 얼마나 많은 시간과 얼마나 많은 물질을 쓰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교회 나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나오려면 어, 그저 막 아무렇게나 있다가 성경 찬송가 들고 슬레파 찍찍 끌고 나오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뭔가 모르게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 시간을 위해서 아주 예쁘게 거울 앞에서 자기를 돌아보고 단장하고 그리고 이쁘게 입고 그리고 어, 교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 시간을 들이고 마음을 써서 아름답게 단장하고 교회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그런 겉모양을 깔끔하게 하고 아름답게 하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자체가 우리의 마음가짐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정결하게 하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나오는데 겉모양은 아름답게 단장하고 나오는데 정작 우리가 우리 마음과 영혼을 정결하게 하고 주님 앞에 나오는지, 나 자신을 영혼의 거울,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로 들여다보고 깨끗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그것을 다 정결하게 하고 거룩한 신부가 되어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육신의 단정함과 정결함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의 정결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구하는 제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상한 심령을 하나님이 원하신다. 어, 예배드리러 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상한 심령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자기 자신의 죄와 허물을 보고 그로 말미암아서 상한 심령이 되어서 통회하고 자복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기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통회함으로 말미암아서 자기의 영혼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힘쓰는 사람입니다.